조동일 문화대학 강좌 조동일 창조주권론. 창조주권론 제1부 3 제1강 창조주권을 말한다 해서 제20강 창조주권 더 크게까지 강의 순서입니다. 제1부 3 제11강 정치주권과 창조주권. 선진국을 따르면서 원망하는 시대는 끝나고 있어 세계사의 대전환이 요망됩니다. 우리가 앞장서서 미래를 개척해야 한다고 나라 안팎에서 일제히 하는 말이 헛되게 하지 않으려면 인류 본연의 창조주권을 되살려 새로운 시대 설계의 기본 원리로 삼아야 합니다. 문학에서 철학하는 조동일 학술원회원이 이에 관한 지론을 펼쳐냅니다.
나라의 주권은 군주의 권한이라고 하다가 혁명이 일어나고 개혁이 이루어져 나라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고 하게 되었다. 이것이 국민주권이다. 국민주권을 정치주권이라 하는 것이 창조주권과 비교해 고찰하는 데 더 적합하다. 정치주권이 무엇인가는 누구나 다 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 헌법의 이 조문에 국민의 정치주권이 명시되어 있다. 거의 모든 나라가 헌법에 비슷한 조문을 두고 국민의 정치주권을 보장한다고 한다. 정치주권이 보장되는 고 실현되는 정도에 따라서 국가가 평가된다. 선거를 하면서 어떤 보람을 얼마나 느끼는가? 선거는 후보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는 행위이다. 후보를 추가할 수 없고 선택이 아닌 다른 행위를 할 수도 없다. 제한된 조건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선거 결과는 다수결로 판명되므로 소수는 들러리를 서고 만다. 피선거권자든 선거권자든 개인의 특별한 식견을 가지는 것이 용납되지 않고 무시된다. 선거는 사실상 단일 후보를 놓고 하는 경우가 적지 않아 요식 행위일 수 있다. 후보가 둘 이상이라도 예측 불허의 백중지사가 아니라면 개인의 선택은 하나마나한 것일 수 있다. 투표는 권리라기보다 오히려 마지못해 수행하는 의무이다. 겉보기로는 모범적으로 이루어진 같은 선거가 사실은 엉망일 수도 있다. 거대 양당이 자기 쪽 동지라는 이유로 자격 미달의 후보를 대거 공천하면 어떻게 해볼 수가 없다. 편향성의 좌우가 아닌 수준의 상하를 가리는 진정으로 중요한 선택을 하는 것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 정치인의 수준 향상은 국민에 비해 너무 더디다. 정치인으로 나서면 너무 바빠 제대로 된 책을 한 권 읽지 못하니 그럴 수밖에 없다. 무면허 운전수가 몰고 가는 버스를 탄 불안을 떨치기 어렵다. 선거는 몇 해 만에 한 번씩 있다. 선거가 끝나면 모든 것이 달라진다. 선거 기간 동안 가까이 다가와 한껏 몸을 낮추던 후보가 당선이 되면 멀어지고 높아진다. 당선자가 공약과는 다른 딴소리를 하고 투표한 주민을 무시하는 등의 배신 행위를 해도 어쩔 수 없다. 배신당하지 않아도 일반 국민은 정치에서 소외된다. 정치 주권이 국민에 있다는 명분론으로 소외를 보상하기는 어렵다. 선거가 없는 기간 동안에는 정치주권이 동면에 들어간다. 정당이나 사회단체를 만들고 시위를 하고 청원을 하는 등의 활동은 특별한 사람들이나 한다. 국민 저항권도 정치 주권의 하나라고 하지만 행사하기 아주 어렵다. 정치에 관한 발언을 하려고 생업을 돌보지 않고 거리에 나서거나 컴퓨터를 두들게 되는 행태는 정상이 아니다.
정치주권은 명목상 위대할 따름이고 실상은 공허하기만 하다. 정치주권에 매달리면 실망이 누적되고 삶이 활기를 잃는다. 정치주권은 가볍게 여기고 너무 많은 기대를 걸지 말아야 한다. 정치주권만 대단하게 여겨 관심을 집중시키고 창조주권을 망각하는 것은 크게 잘못되었다. 창조주권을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 창조주권 발현을 삶의 보람으로 삼고 세상이 더 잘 되도록 하는 비방으로 활용해야 한다. 정치주권에 매달리다가 누적된 실망을 창조주권이 말끔히 씻어준다. 창조주권 발현은 항시 이루어지고 소수가 무시되지 않고 개인이 절대적인 의의를 가지며 양이 아닌 질로 평가된다. 창조주권은 헌법에서 보장한 것은 아니다. 헌법에서 모든 국민은 양심의 자유, 종교의 자유, 언론 출판의 자유와 집회 결사의 자유, 학문과 예술의 자유를 가진다고 했다. 이런 조문에 천부인권과 함께 창조주권이 포함되어 있다는 궁색한 해석을 할 필요는 없다. 태어나고 생존하고 호흡하고 먹고 마시고 사랑하고 늙고 죽는 자유나 권리는 헌법에서 말하지 않아 없는 것이 아니며 당연히 보장된다. 헌법을 만들지 않은 시기나 나라에서도 당연히 보장된다. 창조주권은 이와 같은 것이다. 창조주권을 누구나 일상적으로 행사하면서 자기 삶을 보람되게 하고 세상에 기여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자유이고 권리이다. 누구나 일상적으로 자기 삶을 보람되게 하고 세상에 기여하는 행위는 특별히 논의할 것이 없다고 미뤄두지 말아야 한다. 그 일을 밝혀 더 잘할 수 있게 해야 한다. 부당하게 폄하되고 무시되는 잘못을 시정해야 한다.
학문 어느 분야에서도 속안사로 삼지 않아 방치해온 가장 소중한 일을 힘써 해야 한다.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다고 단언할 수 있다. 정치주권에 관한 논의는 정치학이나 법학에서 야단스럽게 하면서 많은 사람이 밥벌이를 한다. 그 패거리가 창조주권을 노리지 않으니 다행이다. 창조주권은 철학이나 교육에서 밥거리를 삼을 만한다고 여기지 않은 것도 다행이다. 기존의 학설을 열거하지 않고 내 이야기를 직접 하면서 소속 학계가 없어 모든 사람과 직거래를 하니 행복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조동일 문화대학의 첫 강의인 조동일 교수의 창조주권론을 듣고 계십니다. 창조주권론 강의는 1, 2로 나뉘고 1은 제1부 3, 제2부 암, 2는 제3부 나타냄, 제4부 고침, 각 20강 모두 80강으로 이루어집니다. 구독을 누르고 40강씩을 수강하신 다음 논평을 써서 제출하시면 평가 등급이 기입된 수료증을 보내드립니다. 수강 사실은 강의마다 댓글을 달아 표시하시면 됩니다. 논평을 제출할 주소는 40강과 80강 강의 말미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즐겁게 강의를 들어주시고 가능하면 많은 분들이 논평을 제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논평을 제출하지 않을 경우에도 급변하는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동참할 것인가, 조동일 교수님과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으로 삼으시면 청강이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강의는 1강부터 순서대로 탑재하고 있습니다. 순서대로 들으시는 것이 더 좋겠지만 중간에 합류하시는 분은 이 강의가 꼭 누적적인 내용은 아니므로 편리한 대로 순서를 조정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조동일 문화대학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상 강의 진행을 담당하는 이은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